예, 여러분 58인치 TV를 실으려면 이렇게 멋진 큰 차가 필요합니다. 승용차에는 58인치, 55인치 이상도 안 실린다 그래요. 그래서 투아렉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네네. 아, 예. 146. 저것도 접어야 될까요?
네, 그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자, 58인치는 우리 승용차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시트를 접었을 때 이게 들어갈 것도 같거든요. 여기서 여기가 한 60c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 승용차는 뭐 수입차랑 다르게 국산차는 뒤에 격벽이 하나 더 있어서 요 구멍이 요렇게 조그맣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 실려요. 그래서 이런 SUV가 필요한 이유죠. 네, 여러분 이렇게까지 큰 58인치 삼성 TV를 실을 수 있는 SUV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TV는 그 무엇보다도 그 LCD, LED 모니터가 들어가는 그런 패널이 들어가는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패널이 들어가는 전자제품의 경우는 이 충격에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충격. 그래서 그 충격에 조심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공기통이 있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모델을 선택을 하셔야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옮기는데 그런 충격이 조금 덜 이 TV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지바겐 차량도 있고 저런 SUV도 있는데, 여기에는 아마 58인치 TV가 들어가면은 이 전장이 조금 짧아서 지금도 보시면 거의 앞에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약간 트렁크에 부딪힌다거나 앞좌석 시트를 조금 타이트하게 해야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고, GLC 쿠페, 벤츠 GLC 쿠페도 있는데 저런 차량에는 아예 들어가질 않습니다. 네, 전장이 이만큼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전천후로 사용하기엔 진짜 이런 대형 SUV 중에 투아렉이 진짜 공간도 좋고 여러가지 옵션도 좋고 에어 서스펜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정말 추후에 가면 갈수록 아주 그런 정이 가는 모델이 되는 거죠.